좋습니다.
여기는 지금 이제 현대화 시설로 해서 이제 굴비만 전문으로 입판하는 어판장이에요. 그리고 저쪽에 이제 가서 설명해 드릴 건데 자동 선별기로 이제 선별해요.
음,
그래가지고 옛날같이 규격이 들쑥날쑥하지 않고 일정한 규격으로 나올 수 있도록 그렇게 지금 이제 오픈한 지가 지금 현대화 시설에서 오픈한 지 한 보름 됐어요.
어.
그래서 이제 요 안에는 에어컨 시설하고 공조 시설이 다 잘 돼 있는.
근데 소비자들이 항상 궁금해하는 것 중에 하나가 그 굴비냐 참조기냐 라는데 혹시 그거에 대한 구분을 명확하게 지어주실 수 있나요?
요렇게 생물로 있을 때는 요게 다 참조기예요. 이게 참조기고 여기에다 소금을 치고 간을 하면 굴비로 변하는 거예요. 딱 두 가지뿐이에요, 이게.
음, 그러면 잡았을 당시에 참조기인데 소금 간을 해서
예, 소금을 쳐가지고 말리면은 굴비가 되는 거예요.
말리면 굴비다.
예, 소금하고 더해서 이제 말려지면은 굴비가 되는 거예요.
아, 음.